유년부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어, 오늘 오월 삼십일일, 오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내일부터 어, 새롭게 어, 유월 달이 시작되고요. 또 다음 주 주일에는 우리가 오랜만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어, 예배하기로 약속되어 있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동안 영상으로 하나님 말씀을 주일마다 듣느라고 많이 수고했어요. 다음 주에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텐데 우리 친구들 어, 기대해 주시고요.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목사님도요, 우리 친구들 어, 오랜만에 만난다는 그 기대감과 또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다는 즐거운 마음으로 너무너무 설렌데요. 네, 다음 주에 즐거운 모습으로 뵀으면 좋겠어요. 어, 예. 오늘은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 어, 마지막으로 영상으로 이렇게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삼백칠십팔 쪽이니까요. 우리 친구들 얼른 찾아보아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네, 어, 다 찾으셨죠? 네, 우리 찬양하고 성경책 딱 펼쳐놓고 우리 십계명을 외워요. 같이 찬양하고 찬양 마친 후에 같이 큰 목소리로 성경 읽고 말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십계명을 외워요. 함께 찬양하도록 할, 하겠습니다.
십계명을 외워요. 나의 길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말씀. 일, 이, 삼, 사, 오, 구, 육, 사, 칠, 팔, 구, 구, 시, 십계명을 외워요. 나의 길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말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이구 우상을 만들거나 섬기지 말라. 삼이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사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오구 내 부모님을 공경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내 생명 길리라.
십계명을 외워요. 나의 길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말씀. 일 이 삼 사 오 구 육 사 칠 단 팔 도 구 거 시 삼 오. 십계명을 외워요. 나의 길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말씀. 육단 살인하지 말라. 미워하는 것도 살인. 칠단 간음하지 말라. 마음으로도 생각으로도. 팔도 도적질하지 말라. 뺄 것만 뺄 것. 구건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정직은 보배. 십삼 내 이웃 것을 탐하지 말라. 삼십은 삼십은 우사수해. 십계명을 외워요. 나의 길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말씀. 일 이 삼 사 오 구 육 사 칠 단 팔 도 구 거 시 삼 오. 십계명을 외워요. 나의 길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말씀. 십계명을 외워요. 나의 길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영원한 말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유년부 친구들 또 우리 선생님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정말 중요한 것이 있어요. 정말 꼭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어, 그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을 알아야 네, 우리 정말 어, 잘 알, 잘 알 수 있을까요? 이 세상을 어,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벌 수 있을 것인가? 그 방법을 알아야 할까요? 네, 그거 아는 것도 어떻게 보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너무너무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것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어, 분명하게 아는 거예요. 바르게 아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아는 것 가운데 바로 내가 어떤 존재인가, 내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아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이것을 제대로 알 때, 분명하게 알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는요, 네, 이 내가 누구인가, 내가 어떻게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 분명하게 알고 하나 예수님을 위해 살았던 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 사람의 고백인데요. 베드로, 어, 베드로 사도예요. 베드로 선생님 우리 유년부 친구들 잘 알고 있죠? 이 오늘 이 베드로 선생님이, 베드로 사도가 어떻게 어, 살았는가, 어떤 모습을 보이며 살았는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내가 누구이고 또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가 있다는 것 우리 친구들 다 아실 거예요. 베드로는요, 위대한 사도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오늘은 이 베드로가 어떻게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는지 조금 함께 살펴볼 거예요. 베드로의 직업은 어부였어요. 물고기 잡는 어부였어요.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수에서 베드로의 배를 타시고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신 적이 있었어요. 사람들에게 말씀을 다 전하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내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베드로는요, 처음에는 조금 당황했을 수도 있어요. 아니, 내가 어부, 어부를 한 지가 몇십 년인데 얼마나 긴데 아무것도 모르는 이 물고기 잡는 거에 아무것도 모르는 이 선생님이 갑자기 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선생님, 어제 밤새도록 우리가 고기를 잡으려고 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런, 그렇지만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네, 제가 순종해 볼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베드로가 순종했을 때 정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많이 잡힌 거예요. 베드로는요, 이 일을 경험하고 나서 물속까지 들여다보시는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님이 두려워서 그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부터는 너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베드로는 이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그 시간부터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어요. 언젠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으로 가신 적이 있었는데요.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셨어요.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보고 누구라고 말하고 있더냐? 제자들은 자신들이 들은 대로 예수님께 대답했어요. 예수님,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구약시대 엘리야 선지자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 선지자라고 예수님에 대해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제자들은 자신들이 들은 대로 다양한 의견들을 얘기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대답을 다 들으시고 다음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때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예수님, 주님은 그리스도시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너무나 정확하고 놀라운 고백을 한 것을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셨구나. 너의 이름의 뜻은 반석이니 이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울 것이다. 지옥의 문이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칭찬하시고 말씀하셨어요. 베드로는 참으로 멋진 신앙 고백을 한 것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칭찬을 들은 베드로였지만 네, 그에게 큰 어려움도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우리 죄를 위하여 돌아가시기 전날 저녁에 군인들에게 잡혀서 대제사장의 집에서 이제 매를 맞으셨어요. 고난을 당하셨어요. 그때 그 자리에 베드로도 몰래 들어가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베드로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제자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어, 너 또 저 예수랑 같이 있었잖아. 어, 얘 예수님의 제자예요. 이렇게 이야기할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나는 예수님을 몰라요. 어, 나는 제자가 아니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심지어는 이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면서 모른다고 말하는 큰 잘못을 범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요, 부활하신 후에 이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베드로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의 일을 하도록 예수님께서 임명하시고 맡겨주셨어요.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큰 사랑의 용서를 받고 그날 이후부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열심히 열심히 살기로 다짐했어요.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님을 받은 베드로는 정말 완전히 새 사람이 됐어요. 다른 사람이 되고 말았어요. 그는 담대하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심과 그분이 참된 메시아이심을 전했어요. 여러분, 얼른 회개하세요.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죄는 용서를 받을 것이고 여러분은 구원을 받을 것이에요. 이렇게 담대하게 용기 있게 외쳤어요. 베드로가 전하는 말씀을 들은 이, 어, 많은 사람들은요, 그 자리에서 회개하는 세례를 받게 되었는데요. 하루에 무려 삼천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겠다고 돌아오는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이때부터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예수님께서는요, 갈릴리에서 고기 잡던 어부인 베드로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이 되게 해주셨어요. 그를 존귀한 존재로 어, 만들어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러한 삶을 어, 살아갈 수 있게 하셨어요. 베드로는요, 예, 예수님 때문에 어, 자신이 누구인가 바르게 알게 되었고요. 이제는 내 맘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간 것이 아니라 네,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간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 여러, 저와 여러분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우리는 과연 누구일까요? 오늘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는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택하신 족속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들 그 중에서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하는 게요, 얼마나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몰라요. 여러분들, 네, 어, 목사님한테는요, 목사님 필통에 마, 펜이 많이 있는데요, 볼펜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네, 어, 삼백 원, 옛날에, 어, 삼백 원짜리 하는 볼펜이 있어요. 그런데요, 목사님 이걸 가지고, 어, 정말 많이 잘 썼거든요. 그래서 필통에 이게 없으면, 네, 안 쓰더라도 없으면 상당히 상당히, 어, 찾을 때가 있고 불안할 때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 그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싸구려 볼펜인 것 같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왜 목사님이 이것을, 어, 이렇게 애지중지하고 귀하게 여길까요?
내 거이기 때문이에요. 목사님 거기 때문에, 목사님이 아끼는 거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어떻게 보든지 간에 그것을 찾고 그것을 잘 사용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제 너는 내 것이다, 어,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셨어요. 우리가 이러한 사람들인데요. 우리가 이러한 자들인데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 세상에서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일에 어, 이렇게 신경을 더 쓰면서 살아야 할까요? 아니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여기 마지막에 이렇게 보시면요. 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 하나님의 소유가 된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이 말을 조금 우리 유년부 친구들에 맞게 쉽게 설명을 하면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사랑이 많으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분이신가 드러내야 된다는 것이에요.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나의 행동을 통해서, 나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드러나야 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들을, 우리들의 모습을 봤을 때, 와, 진짜 대단하다. 어, 너의 모습을 보니까, 너와 저를 이렇게 정직한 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정말 사랑이 많으시구나. 라는 것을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또 우리 선생님들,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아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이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통해서 이 세상에, 이 세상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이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런 일에 우리 모두가 귀하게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목사님 따라서 이렇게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인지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내가 이것을 분명하게 아는 것 가운데 하나님을 나타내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